바라보고 싶습니다. 이남선 2020년 11월 1일. 그렇게도 들려주고 알려도 주었건만 들으려 하지 않고 이해하려 하지 않고 세욕의 눈이 멀어 자기 것만 주장하는 무지한 자들에게 분통해하지 않고 훗날 기대로 인내하신 당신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렇게도 많은 아픔과 상처들을 고침받고도 얄팍한 이익과 사욕에 사로잡혀 배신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이기적인 자들에게 알아달라, 들어달라 외침 한번 하지 않는 당신 바라보고 싶습니다. 환영은 고사하고 조롱하며 멸시하는 잠시 있다 사라지는 군중에 휩쓸려 뜻도 의미도 모르고 함께 돌멩이 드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분노를 드러내지 않고 복수의 마음 품지 않는 당신 바라보고 싶습니다. 남의 죄 대신 지고 아픔과 고통을 자초하신 당신을 미련하고 우둔하다 조롱하며 비웃으며 채찍질하는 자기 죄도 모르는 흉악한 자들을 위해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기도하는 당신 바라보고 싶습니다. 어그러진 세상과 사람들의 생각은 아랑곳하지 않고 새로울 세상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제 다 이루었다 하시며 끝까지 자신의 사명 감당하신 당신, 진정 바라보고 싶습니다. 진정 바라보고 싶습니다.